강남, 판교, 분당 생활권으로 10억대 전원주택 중에서 가성비가 좋은 집이 있을까요? 오늘의 집은 총 5세대 중에서 딱한 세대만 대물로 나와 다른 세대보다 저렴하게 공급 가능한 신현이 전원주택이며 10억 8천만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벙커형 주차 200%는 기본이며 전원 마을 내의 아늑함과 넓은 정원. 최상층 루프탑 테라스에서의 전망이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대지는 약 90평. 전용은 51평. 내부 실사용 면적은 60평 정도이며 방 4개, 욕실 3개. 테라스 2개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입니다 총 5세대이며 분양가격은 12억 5천만원이나 말씀드린대로 딱한 세대만 10억 8천만원에 분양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LPG 벌크난방 상하수도 인입, 오페스 직관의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군 정보와 교통 정보는 더보기란에 표기에 놓겠으며 분당 판교까지 차량 15분에서 20분 정도의 생활권이며 딱한 세대만 대물 가격으로 저렴하게 공급을 하기 때문에 찾고 계신 집 컨디션만 맞으신다면 가성비가 좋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I hear every note that my heart sings Like a choir of bells, how they all ring Oh, can't you tell? Neath the timpani swells and heartstrings There's a place Deep in our hearts where it matters We can stay there forever and after and stars right above where we are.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high do Cause you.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I do, I do.